왜 이렇게 오버해서 이렇게 됐지? 오히려?
그래.
<laughs> 근데 걔 원래 그래.
딱 그 얘기야.
나한테만 그게 아니라 원래 모든 사람한테 그래. 걔는 모든 사람을 갈고. <laughs> 걔 원래 스타일이 그랬다니까.
됐어.
근데 좀 부담스럽긴 하지.
그래도,
근데 나한테는 그렇게 많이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그렇게 뒷담화 까는, 그렇게 뒤통수 치는 애들이, 어?
난 뒷담화 자체를 안 까요.
방송이,
아예 그렇게 언급 자체가 안 되는데.
방송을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성공 못하지.
뒤통수 치면은,
성공 못해. 그러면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거루님 알아요?
나한테 걸리면은, 나한테 걸리면은, 다시 나가지 말라 그래.
거루님?
어.
그분이 알더라.
그러니까,
걔한테 그렇게 말하더라. 이거 뭐 학고 영딸이끼리도 뭐 서로 뭐 경계하고 질투하고 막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양아치 짓거리 많이 하더라 이러더라고. 그냥 딱 알더라. 깜짝 놀랐어? 이 양아치네 이러더라고. 막 이러면서 존나 씹던데? 그 사람 말이 맞잖아. 그분 말이. <laughs> 양아치판도 아니고 무슨 영딸이 학고끼리 왜 그렇게 서로 괴롭히고 막 그래.
형 이제, 형보다 나이 많은 선배들도 있고 막 이래서 방송을 하면은 그 선배들이 방송을 하면은 형들이 방송을 하면은 대우는 해주잖아. 대우를 해주는데 많지가 않아 이제는.
뭐가요? 형들이?
어, 형들 이제 나의 그렇지 나의 형이 내가 형이라고 얘기하면 형님이라고 얘기하면은 거의 막 <laughs> 이 새끼야.
형이 형이 됐지 이제. 형이 내 형 60이야 이제. 아니 자식을 다 낳았다고. 자식을 낳고 키우고 있다고. 가정이 있잖아. 은퇴했잖아.
이 새끼.
<laughs>
아 이거 오늘 쳐 맞아야 되겠다 오늘 이 새끼야. 진짜. 대부분 다 그래. 내 친구 제일 빠른 놈이 아들이 몇 살인 줄 아냐?
대학생이 대학생. <laughs>
23살이야, 23살.
그 대학생.
군대 갔다 왔어. 군대, 대학 안 간다고 그래갖고 대학 안 갔대. 그래서 지금 일하고 있더라, 용조.
기술.
그 아들이 23살이다, 아들이 23살. 걔가 20살에 애를 낳았다.
나도 일찍 결혼했으면 까멜리아 같은 딸이 있어.
<laughs> 지랄 하고.
진짜로 까멜리아가 지금 24살이잖아.
아. <laughs> 어,
진짜 걔 24살로밖에 안 보이는데.
너 이거 다 먹어. 저거 다 먹어.
진짜 저래요. 진짜 그래.
다 먹어.
특히 이제 에델리아 많이 먹었을 때, 술 취했을 때, 목소리 자체가 녹아 녹아. 애기야, 애기. 갑자기 애기처럼 막 변해. 귀여워 죽겠어.
끝. 다 먹어. 벌칙이야.
너무 귀여워 죽겠어.
목소리 또 듣고 싶다. 까멜리아. 응? 귀여워.
야, 나는
강아지도 귀여워. 에? 뭐라는 거야? 안 들리는데. 뭐 여기다 대고 말하는데? 여기 마이크에다 대고 왜 말하는 거야? 여기를 말해야지 안 들리게. 여기 마이크에 대고 이렇게 하면 다 나만 안 들리고 여기 다 돼. 아니 뭔 말이야. 글씨로 해, 글씨로. 네, 오, 메모지. 오, 뭐야.
무슨 메모도 갖고 왔다. 와.
볼펜 있어요? 볼펜. 볼펜 하나만 주세요. 볼펜이요. 없어요? 볼펜 있어요. 근데 까멜리아가 나 진짜 생각 진짜 많이 해줘. 계속 나 도와주려고 뭐 하나라도
하고
계속 그렇게.
형이 고맙다는 표현을 수십 번 했다, 수십 번.
네.
수백 번 했대. 앞으로도. 고맙다고.
새솔님 안녕하세요. 팬가입인데 무시했다고요? 언제요? 자다 깨는 거요?
해드려.
그게 아니라 그때 일하러 갔을 수도 있고, 그거 모르겠어요.
<laughs> 자고다.
내가 방을 켜놓고 새벽에 사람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슬소님 죄송합니다.
자고 있을 때요? 자는 거 보였어요?
아니요, 그거 부비트랩도 있어요. <laughs> 잘못 걸리면은 부비트랩에 걸리면은 <laughs> 몰라요. <laughs> 나는 아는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막
아, 죄송합니다 형님. 리액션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원하시면 다 할게요.
그런 거 있으면은 얘기하세요. 뭐
저는 풍선이 저축이 되니까 다 그 랜덤 자판기, 리액션 자판기입니다.
그 인사부터 해드려. <laughs> 그러면은
전에 했던 거 만약에 묻히면은 다시 해드려요. 야외에서도 다 해드려요.
자고 싶대.
네.
자고 싶대.
깨운 거 팬가입했잖아요.
자고 싶대. 나는 근데 나 웬만한 팬들은 네 팬들은 나도 다 알고 있는데.
어? 애드블루까지 해줬어?
어, 그래요?
아, 형님.
어. <laughs>
와, 어떤 리액션 원하세요? 네, 하겠습니다.
목탁 해주세요.
네, 한번 할게요.
목탁.